네, 오늘 드디어 강제집행 날짜가 잡혔습니다. 제가 양주 옥정 신도시에 다섯 개 상가 한꺼번에 낙찰을 받은 곳이 있었는데 낙찰받고 소유권 이전하고 인도명령까지 신청을 했는데 채무자와 협의를 했는데 협의가 잘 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강제집행까지 신청을 했었거든요. 오늘 일월 사일 오전 여덟 시 반에 <laughs> 강제집행 날짜가 잡혔어요. 이렇게 아침 일찍 시작하는 경우 흔치 않은데 지금 그 현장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아무것도 없. 현재 이제 총 다섯 개 호실을 낙찰을 받았는데 현재 이쪽은 다 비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 뒤에 이제 두 개 호실 안에 이제 의약품들이 있어요. 채무자분이 처리를 해 주셨어야 됐는데 천만 원 단위 어떤 돈을 요구를 해서 그건 들어줄 수 없다. 대신에 뭐 빠르게 비워주면은 일정 비용을 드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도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저희는 상가를 낙찰받은 거지 물품들까지 낙찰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도명령 신청하고 강제집행 신청 후에 이거를 이제 물품 보관소 같은 데다가 보관을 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함부로 이 물품들을 손댔다가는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법에서 정한 절차대로 하나씩 하나씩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아, 여기도 꽤 크다. 안쪽까지. 어. 여기도 꽤 많이 있네요.
이게 다 수액인데.
네. 네, 지금 집행관님이 오셔서 곧 집행이 시작될 예정이고요. 집행하기 전에 강제경매 신청자 외에 입회인 두 명이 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와 같이 또 낙찰받은 이제 건물주님과 또 여기 관리소장님과 같이 와가지고 강제집행하는 모든 사항들을 다 컨트롤할 예정입니다.
안전하게 다른 뭐 특별한 변경은 없어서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안전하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물품 지금 다 네, 네, 네. 네. 사진 다 찍었나요? 네, 네, 찍었습니다. 시작하시면 됩니다.
한 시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네, 지금 또 중요한 거는 집행관님이 오셔가지고 한 말씀 해주셨거든요. 이 모든 강제 집행이 끝나면은 시건장치를 따로 해야 돼요. 그 이유는 우리는 강제 집행을 다 하고 아 이제 안심하고 집에 갔는데 갑자기 채무자가 또 와서 여기를 점유를 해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못 들어오게끔 강제 집행이 끝나면은 우리가 다시 도어락을 새로 단다거나 더 이상 아무도 이곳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관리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Make a statement, try to enjoy your life. They'll try to kick you while you're down. They wanna rise up while you drown. They wanna fill your head with doubt. They're silently scared that you'll figure it out. I'll make it look like I'm losing. Won't bother hiding my bruises.
네, 지금 두 시간 만에 이제 싹 다 비웠습니다. 지금 강제집행 시작하고 여덟 시 반에 시작을 했거든요. 지금 열 시 이십 분인데 안에 물품들이 죄다 싹 다 지금 이제 치워졌고요. 안에는 이제 비워졌기 때문에 이제 명도는 끝났습니다. 이제, 어, 이 공간을 이제 멋진 테니스장으로 만들기 위한 작업을 시작을 할 예정이에요. 나중에 폐기물 처리 비용이 얼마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저렴하게 받았기 때문에 아, 지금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제 온전히 우리께 된 거잖아요. 그동안 물품들 때문에 활용도 못하고 인테리어가 좀 늦어졌는데 오늘 오후에 인테리어 사장님하고 만나서 이제 실측하고 그 공사 날짜 잡아서 한 두 달 동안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Doing fine. I'm not wasting any more time. I live for the fight and the climb. And I think that the pain.